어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에너지 산업기사 공부한 지 딱 오 일차 되는 날입니다. 어, 제가 이제는 삼 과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 일차 좀 생소하고요. 한, 한 페이지, 두 페이지 그런 식으로 나가고 있는데, 어, 잘 모르겠어요. 음, 제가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은 법규 쪽이었고, 법규를 첫날 했고, 그 다음날에 이 과목을 했고, 그 다음날, 그 다음날, 이번이 오 일차인데 삼 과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하루에 두 장, 세 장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음, 안 본 문제들이 또 많고, 헷갈리는 것도 많고, 어, 좀 어렵긴 하지만 이제 삼 과목을 오늘 하루 하고, 그리고 다음에 육 일차에서는 음, 일 과목을 하면은 우선은 대략적으로 어, 과목마다 평균적으로는 가는 것 같아요. 뭐 진도를 많이 뺐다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 기록용으로 남기는 겁니다. 뭐 처음부터 다 알 수는 없잖아요. 다 생소한 말이고 다 생소한 거기 때문에. 어, 그렇지만 어찌됐든 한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. 뭐 이 자격증을 써먹고 안 써먹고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하루를 시간을 낭비하느니 하, 뭐 뭐래도 좀 하려고 좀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또 많이도 안 해요. 머리 아프니까 한 두 페이지, 세 페이지, 두 페이지, 많이 하면 세 페이지. 어, 나중에 어느 정도 되면 요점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, 제가 시작한 게 한 달이 안 돼요. 제 공부 시작한 지가 한 지금이 오 일차인가요? 오 일차? 오 일차 정도 됐을 것 같은데, 격일이다 보니까 한 번씩 그 이게 흐름이 끊기긴 하는데 <laughs> 어찌됐든 뭐 하다 보면 언젠가는 <laughs> 다음번을 위해서 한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뭐 저 같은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? 꼭 공부를 열심히 하루에 뭐 열 시간, 스무 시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처럼 하루에 한 이십 분? 그 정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뭐 나름 의미 있다고 생각됩니다. 감사합니다.